자, 우선 첫 번째 이벤트가 빙고 이벤트예요. 이 사운드 결합이라고 현재 7층까지 껴놨는데 이게 보시면 항상 있던 거랑 비슷해요. 뭐 음파균열, ritual miracle, sound miracle, 황폐한 땅, 메인 스토리 등 이제 이런 클리어를 통해서 1일 출석을 통해서 이 음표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 그 음표를 통해 가지고 이게 한 번 이렇게 열 때마다 5개가 들어요, 음표가. 그러니까 총 60번을 열 수가 있는데 이 케이크가 열렸죠, 케이크. 그리고 이 약간 깨꼬닥 이모티콘이 뜬 거는 실패한 거고, 이 케이크로 빙고를 만들어야 돼요. 한 층마다, 이 한 네모 칸마다 빙고가 하나인데 그 빙고를 찾아가지고 찾게 되면 바로 다음 층으로 넘어가면서 층 넘어갈 때 보상을 받고, 5층을 갔을 때 5층을 넘어가면 다이아 받고, 뭐 이거 받고, 프로모 받고, 뽑기권 받고 이런 식이고, 층 넘어갈 때마다 주는 보상 자체도 혜자라서 굉장히 혜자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앞에 이런 거 깨면 더 주긴 하는데 이게 빙고를 달성할 때마다 한 층이 올라가고요. 이렇게 이제 귀여운 이 1주년 기념 케이크가 나와야 되는데, 네, <laughs> 이렇게 꽝이 뜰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를 맞추게 되면 <laughs> 네, 한 층이 올라가고 이렇게 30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층 올라갈 때마다 보상이 좀 세가지고. 네, 일단 보시면 이렇게 크로노스를 깨자마자 음표 6개, 까마귀 코인 24개. 그러니까 크로노스랑 아펩 이벤트랑 뭐 그 다음에 이제 파프닐 이벤트랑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도전 파프닐 이런 거랑 뭐 그런 이벤트 이렇게 달성을 하면 지금 보상은 좀 약하네요. 랜덤인가? 네, 층수가 올라가면서 이 층수 달성하면 100 다이아까지. 자, 한 방에 지금 샥샥샥 일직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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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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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뭐야? 빙고의 신? 응? 응. 아, 여기? 아. 응? 아래구나. 아이. 두 번째, 죽음의 징조. 이거는 지금 아직 뭐 보니까 일단은 뭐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보상을 주는 것 같아요. 전세계 위기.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이거 들어가게 되면 이벤트가 뜨게 되는데 이 시련이에요. 이번에 리오라의 시련이랑 똑같아요. 이게 아마 신챔 나올 때마다, 신에스퍼 나올 때마다 반복되는 것 같은데 이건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얘 넣어놓고 저번 시련보다 좀 쉽지 않을까 싶은 오히려 좀 그런 이벤트인데 오토로 돌릴게요. 그냥 어차피 지금 약하니까. 자, 이게 스킬이죠. 유키 스킬.
시련 유키 딜 세요. 근데 지금 뭐 덱이 이런데 뭐 <laughs> 의미가 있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덱이 갖춰지고 힐 넣어주고 막 이래야 이게 뭐 의미가 생기는 거지. 뭐 보여드릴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네발 짐승 같은 그런 몹을 잡는 건데요. 그냥 무적 데미지로 간단하게 보상을 받는 거라 뭐 보상 자체는 랭킹 보상은 이런 식으로 비슷합니다. 시련이랑 똑같아요. 되게 간단합니다. 이런 이벤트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재미있는 거, 자, 스토리는 아니에요. 재미없어요. 이거 스토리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안 하. 자, 훈련 클릭하면 이게 뜨는 거고, 그 아래 이제 이게 스토리인데 마찬가지 저번처럼 뭔가 막 스토리 깨면서 뭐 임무 깨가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를 하기에는 미리 깨면 재미없잖아요. 네, 그리고 의뢰 마찬가지입니다. 저번에 우다이 소프트텍트 얻었던 것처럼 똑같이 개꿀챔 총 7개 이렇게 교환해가지고 풀구명할 수 있게끔 똑같습니다. 되게 익숙하죠? 상점 마찬가지로 여기서 얻을 수 있고 나머지로 이런 보상 받을 수 있고요. 물자 상점 똑같아요. 이것도 보면 Ritual Miracle, Sound Miracle, 음파균열, 황폐한 땅, 메인 스테이지를 깨게 되면 까마귀 코인을 얻는데, 이 까마귀 코인은 스테이지보다 아무래도 Ritual Miracle 이런 데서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도전 아펩이나 파프닐 이런 데에서 시너지가 많이 나지 않을까 싶고요. 보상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제가 좀 받아놨는데 이거를 보상도 회사예요. 뭐 섬광 디스크도 주고 섬광 디스크에 스피릿 몬에 필요한 거 다 줍니다. 뭐 골든 디스크도 있고 제가 많이 <laughs> 받아놨는데, 그리고 가장 재밌는 거 이벤트 중에 이게 좀 재밌어요. 그 롤토체스 해보신 분들 있나요? 오토체스? 오토체스 개념을 좀 끌고 왔는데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일단은 총 5개의 하트가 있어요. 5개의 하트가 끝나면 한 게임이 끝나. 근데 무한으로 시도할 수 있거든요. 다시 시작 눌러서 다시 할 수도 있고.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시작을 괜찮은 삼성으로 뽑고 시작해요. 근데 이게 뽑은 다음에 반환을 하면 강화시키기 전에 1성 2개를 뽑으면 2성이 되고 2성 2개를 같이 강화시키면 또 3성이 되고 이런 개념이고, 이걸 합치게 되면, 그러니까 2개를 뽑게 되면 반환할 때 반환 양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이 재화, 성문 조각, 이 조각 2개짜리를 2개를 뽑아가지고 2성으로 만들게 되면 팔 때 3개를 받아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해야 된다, 그런 건. 그리고 지금은 다 해도 되겠죠? 되게 재밌습니다. 무과금들도 즐길 수 있는 좀 그런 컨텐츠? 아이디어 좋은, 되게 재밌습니다. 아까 한번 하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3성도 나오고 4성도 나오고 5성도 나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게 에픽 4성이죠. 그거를 1성에서 2성으로 만들고 2성에서 3성으로 만들고 똑같이 두 개씩 들어요. 아이디어가 기발해요, 굉장히. 아스낫. 그리고 보면 여기서 이렇게 똑같은 거를 하게 되면 강화가 되면서 스펙이 올라갑니다. 다 받아도 돼요. 대신 이제 2성을 만들 때에는 그걸 무조건 써줘야 되니까 신중히 만들어야겠죠. 평소에 못 쓰던 에스퍼도 볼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좋아요. 큐비 이게 손절을 잘 쳐야 돼. 아까 해보니까 괜히 3성짜리를 2성 만들어버리면, 레어를 만들어버리면 이게 좀 곤란해지거든요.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손절 한번 때릴게요. 이렇게 손절도 아니야. 그냥 본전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힐러가 없잖아요 아직. 헬레나 하나 정도 뽑아놓고 큐비는 버릴게요 그냥. 잘 선택해야 돼. 아까 해보니까 이자 개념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자 있나? 이렇게 잠금도 할 수 있고요. 단계에 따라서 뜨는 확률도 달라지고요. 점점. 롤토체스 빌려왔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6층인가에서 떠요 그거. 6키 쓸 수 있거든요. 6층? 6층부터인가. 신챔 작열 딜러 6키 쓰니까요. 6키 경험하는 겸도 좋고 아이디어 되게 좋아요. 재밌죠. 내가 안 갖고 있는 에스퍼들 막 내 맘대로 조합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보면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최대치가 있죠. 하루가 아니네? 한 번에 다 받을 수 있나 보네 이거? <laughs> 이거 하루 만에 끝내는 사람들 있겠는데? 그게 내가 될지도? 그래서 이거 팁 알려드리면 당연하게도 롤토체스 이런 거 해보신 분들 알 거예요. 오토체스 이성 만들 때 자동 합성이 되니까 잘 해야 됩니다. 고민해서. 근데 어려워요. 저 아까 실수 한번 하니까 나중에 막 훅 가더라고. 이제 이거 리셋 돌리면 이렇게 와우. 클로에? 타일러? 마찬가지예요. 1성일 때에는 파는 비용이 똑같기 때문에 자동으로 합성된다 돼 있죠. 그러니까 3급, 3성이 되는 건데 최대. 자, 이렇게 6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6층이 되면 무조건 받고 이제 팔아요. 이거 레옹 세긴 한데 보면 지금 각성 상태 나오잖아요. 삼각성 이런 식으로 이게 급이 올라갈 때 합성이 되면 되게 세집니다. 캐릭이 엄청 세져요. 딜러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잘 썼다. 탕 윈도 팔고 팔고 층별로 갱신 확률이 올라가네요. 그리고 이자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없는 거 맞겠지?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아끼게 돼. 없는 거 알지만. 자, 이렇게 삼성 만들었죠? 치확 뭐 70% 이런 식으로 공명 레벨도 상승합니다. 재밌죠 되게. 게임이 아주 흐뭇해. 공략해드려야 될 것 같아 이거 나중에 해드릴게요. 저 나름 오토체스 좋아했거든요. 그런 거 머리 쓰는 게임 좋아하니까. 자, 유키는 이런 식으로 방어력 감소도 주고요. 자연스럽게 유키를 익힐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보면 자, 유키 1스킬 함께 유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적 한 명에게 공격력 120%만큼 피해를 입히고 면역을 부여해요, 자기한테. 그리고 자신에게 지옥의 손이 있으면 모든 지옥의 손을 사용해서 중천마다 데미지를 주는 거. 두 번째 스킬이 적 전체에 데미지를 주고 방어력 감소를 주고 자신에게 지옥의 손이 있으면 지옥의 손 1줌 사용해서 데미지 주고 100% 확률로 지옥의 손 1줌 사용해서 또 추가 데미지 줘요. 근데 이게 공명이 되면 달라지는데 보면 마지막 3스킬이 적 전체에 두 번 공격하고 치료 불가 주고 처음에 10%, 두 번째에 110%, 피해 입히기 전 대상의 최대 생명력의 20%만큼 최대 생명력 상한을 감소시킨다. 지옥의 손이 또 추가로 딜을 주고. 미친 딜러죠. 그러니까 개수가 낮진 않은 것 같고 보니까 센 에스퍼 같습니다. 딜 쪽으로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에스퍼 같아요. 이건 들어가서 볼 수 있나? 하, 세죠? 딜 자체가. 어려워할 수 있죠. 좀 딥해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하나 까입니다. 그리고 생기고요. 메리디스를 넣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힐러 느낌으로. <laughs> 아니 오토체스 하는 느낌이네 진짜 이거. 와우. 완전 오토체스야 오토체스. 다를 게 없어요. 레이븐? 코하루 삼성. 너 가라. 어렵습니다 상당히. 쉽지 않아요. <laughs> 아스나 좀 필요해 보여요. 그쵸? 아스나 많이 뜨거든요. 오토바이녀 등장. 내가 안 쓰던 캐릭터 쓸 수 있다는. 여기에? 와, 연계 좋다. <gasps> 세다. 엄청 세다. 유키. 그러니까 좋은 게 그나마 좀 죽어도 다음 층에서 유지되거든요. 캐릭터들이 다시 사용할 수 있어. 와, 이게 지금 여기서 기준으로 봐서는 레이븐급 딜이 나오네요. 최소. 디버프 들어간다. 아, 안댕. 유키 보여줘. 야무지게 들어갑니다. 근데 아직 여기서만 봐도 유키가 지금 스펙이 높은 상태는 아니에요.
여기 기준으로 20명이니까 20명의 3각성 1분이니까 높진 않습니다. 그런데도 야무진 딜이 박힌다. 그러니까 자결탑에서 딜러로서는 충분히 활용하고도 남을 것 같고요. <laughs> 모든 걸 투자해. 메리 아웃. 빡! 데미지 잘 나오죠? 빼서. 아니 AP 증가시켜. 10층 클리어 완료. 킹리디스. 이거 작 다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붕. 와우! 응? 야, 얘한테 쓰면 유키는 써야죠. 유키는. 힐? 안돼, 안돼. 아이고. 유키 1 딜러는 무리였나? 끝났죠. 쉴드를 줄걸. 우다의 쉴드를. 이렇게 실패하게 되면 이제 이번 도전이 종료가 되면서 최고 기록이다, MVP 이렇게 설정되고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돼요. 다시 시작하면 언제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안 듭니다. 체력 같은 것도 안 들고 해서 계속 할 수밖에 없게 되는 좀 뭔가 지옥의 구렁텅이다. 근데 굉장히 재밌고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거 나도 몇 시간 한 거야 이거. 진짜 게임 잘 만든다. 이제 약간 게임 딥하게 하는 분들이 저기 좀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지금까지 테스트 서버라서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고, 이렇게 누적 클리어마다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깨줘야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런 미션들 되게 많습니다. 깨고 나서 아임 받아내는 거고요. 이렇게 이번 이벤트는 총 굵직한 거 한 3개, 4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아직까지는 5성 선택권? 4성 선택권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건 며칠 뒤에 나오는 그런 이벤트 같고 아직 안 나왔거나. 네, 이렇게 테스트에서 한 4시간, 5시간 뒹굴면서 이벤트 열어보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고생했다 싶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laughs> 항상 감사드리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